여보세요? 네.
내가 이 안테나를
지금, 어?
통화 중이네.
네. 어, 엄마? 통화 중이야? 영림이가 왔나? 와, 깊은 산속에 지금 계곡에 와 있습니다. 네, 너무 좋습니다. 집에서 헉헉헉헉거리다가 지금 여기 와서 있습니다.
아, 집에서 너무 헉헉거려.
<laughs> 네.
너무 헉헉거리고 우리 오죽하면은 선풍기 들고 방마다 들어가 있었어.
네, 저기 예쁜 청춘 남녀가 있습니다.
왜 이렇게 둘이
어, 어, 은주, 예쁜 은주, 우리 상윤이, 아, 제천 놀러 갔다가 지금 부석에 왔습니다.
에어컨 안 틀어서. 참 물에 막 못 담갔어 몰라.
네. 아이고, 좋아요? 좋아요?
자, 너무 시원해요.
네.
여기 냉장고예요.
네. 아유, 네. 아유, 아나운서 멘트가 역시 좋게 다르긴 다르네요.
얼음물 냉장고.
<laughs> 저도 그렇게 말해볼까요? <laughs> 저는 안 돼요. 네. 오빠, 뭐예요?
뭘
어, 어. <laughs> 아니, 저 미국에 있는 딸내미한테 좀 문자 좀, 어, 뭐, 카톡 좀 남겨봐.
음,
수정아, 아유, 아니, 뭐.
야, 여기 상윤이하고 상윤이 셋이하고 같이 왔다.
네, 네.